이번 8월 31일에 나오는 신규 에이전트 3가지. 해당 에이전트로 인해서 아이콘 시세가 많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아이콘 더 모먼트 정책 변화 영상을 열심히 보던 중 첫 번째 신규 에이전트가 상당히 눈에 띄었는데요. 고정된 아이콘 선수와 신규 강화 클래스, 그리고 아이콘 더 모먼트 코인을 넣고 에이전트를 돌리면 고정된 아이콘 선수와 BP 또는 고정 아이콘 더 모먼트 선수가 나오게 됩니다. 결국 에이전트를 돌리는 상황에서 최신 클래스 강화 선수와 아이콘 더 모먼트 코인은 사라지지만 아이콘 은카는 그대로 남게 됩니다. 그렇기에 아이콘 더 모먼트 코인이나 최신 클래스 강화 선수가 없다면 에이전트를 돌릴 수 없기에 아이콘 선수를 판매해야 하는데요. 결국 다양한 요소로 아이콘 선수 사재기를 한 사람들이 매우 많은 지금 얼마나 아이콘 시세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